안녕하세요. 현대종교의 탁지원 소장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현대종교 조민 기자입니다.
저 카메라가 오늘 뭐예요?
예, 이제 저희도 보이는 팟빵식으로 이제 현장감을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.
<laughs> 아이, 내 깜놀했네. 12월 첫째 주 현대종교 이야기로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.
뭐 오늘 이 시간에 그 청취율이 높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
아, 예. 뭐 청취자분들께서 이단 뉴스도 좋지만 현대종교 사역 이야기를 들으신 걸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조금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서 이렇게 소소한 것들 또 좋아할 수밖에 없는 현대종교의 진중함, 무거움에 힘을 좀 빼는 이 매달 첫째 주에 이 시간이 저도 좀 가볍게 맞이하려 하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아껴주시니까 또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7가지의 소식이 전해졌는데 진짜 소소하네요.
네. 네. 예.
별 내용 없네요.
예. <laughs> 예, 그걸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.
<laughs> 그래요.
예.
연말 인사가 첫 번째라고 하는데 연말 인사 조차장이 먼저 소리로만 하시죠.
예. 손살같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새해네라고 했는데 갑자기 연말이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현대종교 사역을 더 열심히 하지 않았나 생각도 하고 있고요.
예. 예, 그렇군요.
네. <laughs>
한 해 너무 바쁠 정도로 열심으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아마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것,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예.
저 또한도 정신없이 1년을 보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희들을 버티게 해주었던 것은 우리 독자들, 회원들, 그리고 우리 팟빵, 또 홈페이지나 여러 페이스북의 친구들까지 해서 이분들 때문에 현대종교가 움직여지는 건 뭐 두말하면 잔소리, 매일 똑같은 이야기하면 또 이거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. 그냥 굵고 짧게 한 해 동안 참 감사했습니다라는 말씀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
예.
정말 여러분들이 저희들 이 사역의 첫 번째 원동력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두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임을 잊지 않아 주시고 계속해 내년에도 함께 두 손 모아주시고 또 응원의 메시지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자, 우리 기독교 잡지협회 행사까지 오늘 조사장님 준비하셨는데 이분들이 이 단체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기독교 잡지들의 모인 협회이고 35년이 됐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예전에 선친이었던 탁명환 소장님, 월간목회 박종구 목사님 등등 해서 함께 뜻을 모아서 만든 이 협회가 벌써 35년이 됐고 저는 25년 동안 이 협회에서 일을 했고요.
네. 네.
그래서 재작년하고 해서 2회기 동안의 회장을 맡기도 했습니다. 또 이번에 새로운 회장님들이 취임되면서 이번에 송년의 밤을 저희 현대종교가 맡기로 해서 우리 조차장님, 총무님, 저하고 열심히 송년의 밤 친교 프로그램, 식사부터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이번 주 금요일 날 또 행사를 맞이할 예정입니다. 네, 기독교 잡지협회가 그런데 아직 회원사가 10여 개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기독교 잡지협회에 함께할 수 있는 많은 기독교 잡지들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 종이 잡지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서 함께 우리가 힘을 모아서 귀한 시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잡지인들이 돼야 되지 않겠나.
네.
저희들의 사역이 좀 많이 바빠요. 그런데도 기독교 잡지협회 행사나 이런 모임을 열심히 준비하는 이유는 그 잡지인들의 수고에 저희가 힘을 불어넣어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세 번째 한번 우리 조 차장님께서 맑은 목소리로 진행해 주시죠.
예. 예. 예, 저희가 이렇게 1년에 두 번씩 소장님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시즌인데요.
아, 네.
예, 이제 겨울 사역이 시작되셨습니다. 소장님 겨울 사역이요.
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또 이렇게 소소한 것들뿐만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커다란 우리 조 차장님의 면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.
예. <laughs> 예.
예, 이제 사실은 1월 초 지나자마자부터가 시작일 것 같고요. 벌써 26년 차가 됩니다.
네네. 네.
중고등학생들, 청년들이 부르는 곳에는 거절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열심히 달려온 지가 벌써 26년 차가 되네요.
네.
그래서 저희들 현대 종교의 도움도 많은 것들이 좀 필요로 하지만 이 모임을 통해서 아직도 중고 청년들 이단 대처 사역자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사역자가 좀 나왔으면 좋겠고, 만나는 우리 중고등학생들, 때로는 초등학생들 모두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단 대처의 그 지경이 어렸을 때부터 넓어질 수 있도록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겨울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.
네.
또 집회를 통해서 만나는 분들이 혹시 이번 겨울 기간 동안에 우리 팟빵 잘 듣고 있어요 라고 하는 분 만나면 정말 감사할 것 같으니까 인증샷 같이 한번 사진 찍고 또 그렇게 인사 한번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. 네, 소장님께서 겨울 사역 시즌에 되게 바쁘시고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좀 추가로 해주셔야 할 미션이 있습니다.
예.
예, 이제 바로 이제 청소년 청년들에게 현대종교, 이제 현대종교 TV 구독, 좋아요 해달라고, 예, 많은 홍보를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그러네. 아, 네, 맞아요. 그걸 제가 올 겨울에 중요한 미션으로 삼고 숫자를 팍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.
근데 여기 보니까 순서가 좀 바뀌겠지만 유튜브 우리 구독자가 벌써 400만 명입니까?
400명 돌파입니다.
야, <laughs> 나 이거 받아들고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예.
이게 웬일인가 400만 명인가 그랬더니 만자를 빼야 되는구만요.
예. 예. <laughs> 400만이면 벌써 저희 뉴스에 나왔는데요. <laughs> 예.
아, 네, 400명이어도 그게 적은 건 아니죠.
예, 뭐, 예.
우리가 좀 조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해야죠.
네.
저희가 또 잘하는 건 잘하잖아요. 또 현대종교에 관련된 취재 뉴스가 세상 많은 이들에게 원초적인 뉴스가 되었던 것들도 많고, 또 우리 기자님들이 취재한 것들을 세상 언론들에서 욕심내는 것들도 많고, 그런 가운데 우리가 팟캐스트 홈페이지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다가 결국 우리가 유튜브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는데, 첫 술에 배부를 순 없고 400명이어도 저는 감사하고 고맙다라는 마음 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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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저희가 뭐 본격적으로 영상을 올린 지가 이제 한 2주, 3주 이렇게 한 달이 안 돼 가는데 그래도 구독자 400이 모였다는 것은 참 의미 있는 숫자고 감사한 숫자라고 생각합니다.
예. 그러니까 청취자들에게도 미션 좀 주셔요. 이분들이 조금 띄워주시면 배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.
네. 그래서 구독자 보통 1000, 2000 될 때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데요. 저희 현대종교에서도 이런 이벤트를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소장님께서 이렇게 이제 방학 동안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주시면은 금방금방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, 예. 그럼 제가 물질만 풀 테니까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는 조차자님 알으셔서 하는 걸로.
네. 네, 네.
네, 뭐 마찬가지로 팟빵의 구독자 돌파 소식도 있는데 몇 명이에요, 팟빵을?
네. 팟빵의 구독자 2,000명이 돌파했습니다.
아, 이 2,000명이면 작은 숫자는 아닌가요?
예.
제가 그건 조금 몰라서.
아주 큰 팟빵 운영 채널 운영하시는 분에 비하면은 작을 수는 있겠지만, 네.
물론 옛날에 김어준 나는 꼼수다 이런 것에 비길 수는 없겠지만,
근데 지금 팟빵 자체가 좀 줄어드는 추세인데 저희는 계속해서 구독자가 올라가고 있거든요.
아, 이거 자화자찬 아니죠?
자화자찬 아니고 저도 되게 감사하고 놀라는 늘 숫자입니다.
아, 감사하네요. 그러면 요거 팟빵은 앞으로 2만 명, 20만 명 정도 목표로 하고 구독자는 400만 명 정도 목표하면 우리 그냥 건물 사는 건가?
예. 네.
떼부자 되는 건가요?
<laughs> 네, 잘 모르겠습니다.
조차님 제네시스 G90 하나 뽑아드릴 수 있겠는데, 자, 하지만 우린 욕심 갖지 않고 이렇게 2,000명의 구독자가 있다는 것, 400명의 또 유튜브 구독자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거기에 머물지 않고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벤트도 준비하고 또 기도하면서 여러분들과 귀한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예. 네. 네. 예.
근데 조차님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숫자에 대해서만 너무 민감한 것 같다는 생각들, 세상 유튜버들이나 보면 사실 우리가 이 한 분 한 분에게 저희가 시간과 물질과 모든 정성을 쏟아서 동영상을 만들어 이단에 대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거지 결코 숫자가 문제는 아니거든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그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도록 앞으로 더 질과 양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
네.
특별히 이번에 저희가 부산 토크 콘서트에 가서 우리가 편집, 동영상 뭐 이런 것들을 계약 하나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?
예.
조차장 친구이니까 뭐 우리 사적인 걸 떠나서 현대 종교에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전문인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소액의 현대종교의 일들을 맡아주신다고 해서 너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
네.
이거 오늘 뭐 소소한 이야기들 나누는 시간이니까 친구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죠.
네. 예, 친구가 이렇게 영상 작업을 좀 해보겠다고 어느 순간 자격증 준비를 하더니 자격증도 땄고요.
그러니까 그분이 한번 강의하러 가면은 뭐 엄청난 액수의 강사료도 주고 한다고 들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예. 예. 예, 그래서 친구라서 그렇게 어느 정도인가 <laughs> 생각했는데 점점 점점 이렇게 성장하더니 이렇게 좀 괜찮은 실력자로까지 성장을 해서 감사하고요.
예. 그러니까요. 아주 전문가가 됐는데 이제 1월호에 그분의 이름이 판권에 현대종교에 들어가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지만 우리 고신대학교 역시 졸업한 친구분이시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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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섬기는 마음으로 또 돕고 그렇게 해서 이제 현대종교 사정도 잘 이해하고 동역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참 감사한 상황입니다.
아유, 네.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요. 보이는 팟빵 조금 더 말씀해 주시죠.
예, 일단은 요즘 상황이 일단 유튜브가 너무 대세가 됐고요.
예.
예전에는 음성만 들려도 되게 만족하셨는데 이제는 실시간으로 보는 것, 그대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걸 원하셔가지고 동영상 문화가 좀 많이 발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SNS에서도 동영상 서비스를 잘 제공할 수 있게끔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저희 현대종교도 이렇게 동영상 서비스를 좀 제공하려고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서 좀 준비해보고 있습니다.
우리가 늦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CBS 같은 경우도 시작한 지 몇 달 안 된 것 같아요.
예, 네, 네, 네.
유튜브로 이렇게 같이 방송 볼 수 있도록.
그래서 네,
예, 근데 우리도 보이는 팟빵 진행하고 있는 것에 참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무언가 새롭게 활로를 개척하자고 우리 조차장의 이야기가 없었으면 이런 일이 참 진행이 안 되어질 것 같습니다. 제가 26년 차 가까이가 되니까 매너리즘에 좀 빠져지는 것 같아요.
네,
그래서 조금 소극적인 것을 우리 젊은 우리 기자님들께서 특별히 조차장님께서 계속 밀고 당겨주는 것 같아 감사한 마음입니다. 보이는 팟빵 오늘 첫 시작인데 좀 부족한 부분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이번 방송된 걸 계기로 해서 우리 조차장님 조금 더 개선할 수 있는 것들 함께 좀 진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, 예,
자, 일곱 번째 소식 끼워 맞추려고 제 동생 이야기까지 넣었네요.
네, 네, <laughs>
<laughs> 예, 여섯 번째에서 끝나는 것보다 세븐에서 럭키 세븐으로 끝내려고.
네, <laughs> 네.
예, 소개해 주시죠.
예, 바로 탁지원 소장님의 동생이신 탁지웅 신부님께서 내일 현대종교로 방문해 주십니다.
예. 근데 자꾸 시비 거는 사람이 있어.
네.
왜 여기 가정에는 천주교 신부가 있냐고.
<laughs> 네, 네, 맞아요.
네, 정리해 주시죠.
이제 탁지웅 신부님께서는 천주교 신부님은 아니시고요. 성공회 신부님이십니다.
개신교지요.
네, 네, 개신교.
의식은 제가 봤더니 의식은 좀 천주교하고 비슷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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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하지만 내용은 물론 개신교 쪽에 당연히 속해 있는 곳이니까 자, 오해가 없기를 바라고요.
네,
탁신부께서 우리 요즘에 일본 엔화가 좀 떨어졌는지 이 엔화 떨어지면 현대종교 또 후원을 하고 또 식사 대접하고 그런다고요.
네. <laughs> 예.
그래서 이제 일본에 제가 일본 엔화를 <laughs> 탁신부를 통해서 내가 인터넷 안 봐도 돼.
네.
가늠이 돼.
네.
형님 현대종교 후원 좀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.
네.
아, 엔화 떨어졌구나. <laughs> 한일 간에 계속해서 통역을 많이 맡고 있거든요.
<laughs> 네.
그래서 또 나름 일본에서는 저명 인사입니다.
네.
그래서 우리 탁신부가 목요일 이 방송이 진행되어지는 상황에 아마 현대종교를 방문해 주셔서 식사를 대접해주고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갖는다 합니다.
네.
그래서 이런 감사한 소식으로 2019년도에 마무리가 되어져서 감사한데 2020년도 현대종교가 제발 문 닫지 않고 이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후원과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또 사신방송으로 마무리를 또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.
자, 오늘 7가지 소식을 전해주신 우리 조차장님께서 아주 살갑고 따끈따끈한 마무리로 인사해 주시면서 오늘 현대종교 이야기 막을 좀 내리도록 하죠.
예. 예, 뭐 청취자분들께서도 이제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소장님께서 건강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.
그렇지 않아요.
<laughs> 대상 포진도 이렇게 좀 다시 있다고 하셔가지고 교회 사역 들어가시는데 기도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.
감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예.
그리고 제가 요즘 가까운 친구들이랑 이야기 나누는 게 일희일비 하지 말자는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어요.
맞아요. 옛날 탁명환 소장님도 그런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.
네. 그래서 뭐 사실 이단 대처 사역을 하다 보면은 참 일희일비 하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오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
전혀 그냥 크게 좋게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건데 뭔가 우리가 뒤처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에 좀 저도 모르게 좀 욕심을 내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 모든 게 현대종교를 아끼고 독자분들에게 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마음이다라고 이렇게 포장은 하지만 그래도 이제 새해에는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청취자분들에게 다가가고 좀 더 양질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현대종교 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예. 예. 그리고 우리 PPL 좀 하죠. 여기 뭐 음료 같은 거 혹시 여기 뭐 제약회사나 음료회사 다니는 청취자분도 안 계신가?
예. 네. 네. 네.
좀 제공해서 이거 우리 너무 이게 썰렁하지요 보시니까.
<laughs> 네. 네.
예, 이게 물 한 병 없이 우리가 이렇게 좀 안타깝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자, PPL 환영합니다.
예, 저희 PPL 환영하니까요. 저렴한 가격일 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맥콜 같은 거 들어오지 않으려나?
네, <laughs> 매코는 한 30억, 40억.
삼육두유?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자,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우리 조장과 올해 마지막 현대종교 이야기 방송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고요. 자, 좋은 크리스마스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
예, 오늘도 귀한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, 소장님.
예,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